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시편 10편 12절로 15절입니다. 여호와여 일어나옵소서. 하나님이여 손을 도옵소서. 가난한 자들을 잊지 마옵소서. 어찌하여 악인이 하나님을 멸시하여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주는 감찰하지 아니하리라 하나이까. 주께서는 보셨나이다. 주는 재앙과 원한을 감찰하시고 주의 손으로 갚으려 하시오니 외로운 자가 주를 의지하나이다. 주는 벌써부터 고아를 도우시는 이시니이다. 악인의 팔을 꺾으소서. 악한 자의 악을 더 이상 찾아낼 수 없을 때까지 찾으소서. 아멘. 시인은 질문에서 멈추지 않습니다. 탄원으로 나아갑니다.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잊지 마옵소서. 탄원은 단순한 하소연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행동을 요청하는 믿음의 기도입니다. 시인은 하나님이 약자를 잊지 않으시는 분임을 알기에 담대하게 말합니다. 악인은 하나님이 보지 않으신다고 조롱하지만 시인은 정반대로 고백합니다. 주께서는 보고 계십니다. 탄원의 중심은 현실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품입니다. 사람의 눈에는 정의가 사라진 것 같아도 하나님은 억울함과 원한을 결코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시인은 요청합니다. 악인의 팔을 꺾으소서. 이 말은 분노의 폭발이 아니라 더 이상 약자가 짓밟히지 않게 해달라는 간절한 간구입니다. 탄원은 보복을 구하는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정의가 회복되기를 바라는 기도입니다. 탄원할 수 있다는 것은 하나님이 여전히 왕이심을 믿는다는 증거입니다. 침묵 속에서도 하나님을 향해 부르짖을 때 기도는 절망이 아니라 소망의 언어가 됩니다. 묵상 질문입니다. 지금 내 삶에서 하나님께 일어나 달라고 간구하고 싶은 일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은 하나님을 보고 계시는 분으로 신뢰하고 있습니까? 기도합니다. 사랑의 주님, 침묵하시는 것처럼 느껴질 때에도 주님은 보고 계심을 믿습니다. 억눌린 마음을 주님 앞에 숨기지 않게 하시고 두려움 없이 일어나소서라고 기도하게 하소서. 제 분노가 복수가 되지 않게 하시고 주님의 정의를 구하는 믿음의 탄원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